예, 신일주를 기준으로 했을 때 천을귀인이 어디에요? 여기에 여기 드러났죠. 예, 양기, 음기가 드러난 것은 예, 신하고 예, 인호에는 갑을, 예? 신일주 보이죠? 예, 그러니까 예, 이 신일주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양기, 음기가 드러났다는 거예요. 양기, 음기가. 그래서 축인묘에서 인류다 양기, 음기 드러난 것은 그 자체로서 음양이 채워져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예, 일종의 뭐로 보냐면 대왕병으로 가요. 대왕병. 아시죠? 예? 대왕병으로 가는데 예, 대왕병의 기질이 뭐냐면 음양이 딱 채워졌다. 양기, 음기가 채워져 있으니까 예, 일종의 자기는 왕국에 앉아있는 왕국, 예, 왕국에 앉아있는 습성을 가지고 있어서 하루 놀고 하루 쉬고, 그렇다 하더라도 별로 예, 구차스럽게 생각 안 하고, 예, 돈을 누가 떼먹었다 이거예요. 누가 떼먹어도 잡으러 별로 열심히 안 가요. 예, 물어보면 세상에 있지 모르는 게 없고, 예, 하루 놀고 하루 쉬면서 언젠가는 내가 가장 큰 전쟁을 할 것이다. 예, 그래서 하찮은 뭐 이런 잔잔한 일들에는 집착하지 못하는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이게 긍정적으로 쓰일 때는 어떻게 해요? 예, 최고를 만들어낼 수 있는 힘도 되는데, 운 없을 때는 완전 전형적인 그 놈, 예, 사람 팔자들. 그래서 내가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, 이거를. 여보, 막, 응? 지금 편의점이라도 해야 안 되겠어. 당신이 옛날에 화려했던 시절은 시절이고, 이제 편의점이라도 해가 우리 먹고 살자. 아, 나 그런 거, 난 놀았으면 놀았지. 그런 건 못한다. 그런 걸 만들어낼 수 있는 인자가 어디에 또 드러났다? 예, 인과 오로서 드러났다. 그죠? 그 다음에 축인묘라고 하는 것이 그 정서가 어디에 있는가 잘 봐보세요. 축인묘라고 하는 것이 정서가. 자, 이것을 확장한다면 기본적으로 목이 물이 지어 있는 것이죠. 자, 이것은 주로 어느 쪽? 교육적인 일, 그 다음에 기획적인 일, 디자인, 또 뭐예요? 창작. 창작이겠죠, 그죠? 그 다음에 오행속성을 그대로 토와 목, 그죠? 토와 목. 오행적인 속성을 간지 속에서 하나 따가지고 온 다음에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, 그죠? 네, 토와 목. 그 다음에 창작적인 일의 확장, 예능, 그 다음에 어학문학. 네? 이런 것들이 되겠죠, 그죠? 그 다음에 어린 것, 그죠? 어린 것. 하등이 이 축인묘의 속성을 쭉 나와보라는 거죠. 그래서 이 사람은 이런 분야에 뭐가 될 것이다. 에이스가 될 것이다.
그래 놓고 이제 일주를 보자 이거예요.